지금 시각은 2024년 2월 14일 수요일이고요. 아침 8시 50분 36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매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시작 금액은 29만 6,478원입니다. 본래 한 62만원? 예, 그렇게 시작해야 되는데 어제하고 그저께하고 그래도 공모주, 예, 공모주 3개, 총 4개죠. APR까지 합쳐서. 예, 그 공모주에 막 청약 넣고 막 하다 보니까 <laughs> 예, 돈이 없어요. <laughs> 돈이 없어서 그 청약금 나중에 환불 들어오면 다시 뭐 60만원 채워서 하겠지만, 예, 일단은 현재 있는, 예, 현금, 15일에 또 이제 생활비 결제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 다 빼놓고, 예, 29만 6천 원이 제가 가지고 있는 현금의 총액입니다. 예, 그래서, 예, 요걸로 오늘 매매를 하고요. 예, 오늘 사실 좀 매매하고 싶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찌 하건 저찌 하건 시장 상황이 안 좋건 뭐하건 간에 그 안에서 생존한다. 그게 스캘퍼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도 매매를 합니다. 시장 상황은요. 고객 예탁금 50조 8,402억 원이고요. 그리고 신용융자 17조 8,153억 원. 그리고 이제 어제 다우산업하고 나스닥 쪽이, 예, 약간 좀 많이 하락했죠. 예, 1.35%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반면 니케이하고 상해, 특히 니케이는 뭐 엄청나죠. 예, 그렇고 원달러 1328원. 예, 요런 상황입니다. 어제 이제 해외 주식 쪽 보면은 애플 마이너스 1%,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2.5, 예, 아마존, 알파벳, 테슬라 죄다 떨어졌어요. 어도비, 모더나, 화이자, 노바백스, 펩시코, 시총 상위 종목들 죄다 떨어졌습니다. 나스닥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오른 게 뭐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예, 뭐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뭐 이걸로도 평소에 보여드렸으니까 이걸로도 보여드리면, 예, S&P 500, 예, 이렇게 아까 본 그대로예요. 예, 이번 죄다 떨어졌습니다. 죄다. 예. 과연 오늘은 우리 한국장은 어떨까요? 일단 개별주로 툭툭 튀어나오는 종목들 이제 그런 걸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상황이고, 나스닥이 요렇게 떨어졌어요. 요렇게. 어저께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언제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흐름도 생각하면서 나스닥을 지켜봐야 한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예, 실제로, 예, 이렇게, 예, 요런 부위에서는 항상, 그리고 CPI 발표가 있었잖아요. 예, 모두가 뭐 여러 가지 좋은 걸 생각하고 있을 때 CPI 발표는 기대 예상보다 좋지 않았다. 그래서 어제 이렇게 됐고요. 글쎄요.
막 엄청난 대폭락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진짜 최하로 떨어지면 요 정도까지 각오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또 어떤 전 세계에서 또 어떤 이슈를 만들어낼지 모르니까, 예. 뭐 이런 데까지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최하는 여기를 보고 좀 긍정적으로 보자면 여기 지지해주는 걸 한번 기대해 보자. 그러려면은 오늘 미국장 시간외 장에서 보합 정도? 예, 보합 정도 유지하든지 하다가 갭상승 정도 만들어낼 수 있는 약간의 상승 시간외에서 미국장, 어쨌든 악재 해소지만 악재가 이제 나온 거잖아요. 예. 악재 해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약간 올라주고, 본장에서 이렇게 갭 살짝 뜨고 나스닥, 그리고 아래 꼬랑지 달고 다시 올려주는 흐름이라던가 도치라던가, 예, 요 안에서의, 예, 흐름들 있기를 좀 희망해 봐요. 예, 이건 예측의 영역보다는 그냥 이렇게 희망해 본다. 예, 가능성이란 건 늘 많이 열려 있으니까요. 다우산업, 예, 이렇게 됐고요. 예. 자, 그 다음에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런 식의 흐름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 예. 이 이후의 흥면이, 예. 그런 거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8시 56분. 뭐 그래요. 어제 뭐 반도체하고 초전도체하고 그리고 또 뭐 있었죠? 바이오 쪽도 좀 있었고, 그리고 뭐 현대 기아 같은 자동차주 쪽도 좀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어제 우리 장은 되게 좋았어요. 그쵸? 예, 그런 상황이었고, 그런 다음에 이제 미국 CPI 발표가 있었고 밤 사이에, 예, 그런 상황에서 오늘 시장 상황은, 예, 대부분 하락이 예상된다. 코스피 200 흐름입니다. 죄다 지금 마이너스로 시작하죠. 예, 죄다 마이너스로 시작한다. CPI 발표를 지속성이 있는 악재로 보느냐, 예, 그렇지 않고 이제 악재 해소의 관점으로서 보느냐에 따라서 오늘 시장의 흐름이, 시장의 돈들이 어떻게 그걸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한국 증시가, 예, 이걸 갭하락으로 시작할 거거든요. 코스피가. 예, 코스피가 이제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하는데, 예, 갭하락으로 시작하면 이거 또다시 여기 한 요쯤에서 시작하겠죠? 요쯤에서 이제 양봉으로 올리느냐 아니면 더 떨어지느냐, 이제 그런 흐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여기 선도 그어놨는데, 예, 요 선은 없던 선이죠. 예. 그래서 박스권을 어제는 제가 여기 올라오는 흐름과 이 안에서의 박스권을 저는 이제 좀 약간 유망하게 보고 있었는데, 예, 어떻게 될까요?
여기 눌러줬다가 이 안에서 좀 지지하고 아니면 밑에서 지지하다가 다시 또 쭉 올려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거 생각하면서 시장을 저는 바라보려고 합니다. 비공개로 전환하고 저는 매매하도록 할게요. 어제 시간외 매매를 했는데 8,000원 손실로 마감했어요. 시간외 매매는 따로 녹화는 뜨진 않았고요. 아무래도 시간외 매매는 호흡이 길다 보니까 녹화하면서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고 샀어야 됐네요. 사자마자 마이너스 3.7% 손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추가금 생활비를 170만원을 입금을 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의 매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매매부터 꼬여가지고 그 다음 매매들이 안 좋았습니다. 예, 계속 물리기만 한 첫 매매가 꼬여서 중간에 다른 거 수익 볼 수 있는 것들 다 놓쳤고요. 그 다음에 제주 반도체도 물려가지고 중간에 다 꼬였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매일지 검토하고 오늘 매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나 IDT, 오늘 여기에서 제가 원래 안 사는 종목인데 이거 안 사야 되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왜 과대낙을 노렸을까요? 제가 갑자기. 이게 아쉽네요. 네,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처음에 50만원 주고 산 다음에 중간에 여기서 다시 한번 물타기했는데 쭉 떨어진 거죠. 이거를 원래 하지 않는 매매인데 왜 뭐에 씌웠는지 제가 바보같이 매매했어요. 예. 요거에서 일단 23만원 깨먹은 게 컸고요. 그 다음에 제주 반도체 일봉 차트 이랬고요.
5분봉 차트 이랬습니다. 3분봉 차트 이랬고요. 여기 사길 잘했는데 여기서 안 팔았어요. 이 위까지 욕심을 내다가. 그래서 여기서 손절. 샀다가 다시 손절. 방금 전에도 손절. 예, 1분봉 차트 이랬습니다. 아시아나 IDT 1봉 차트 이랬고요. 원래 이거 그러니까 갭으로 떨어진 다음에 너무 안이하게 첫 매매를 했어요. 1봉 차트 이랬고요. 5분봉 차트 이랬고요. 3분봉 차트 이랬고요. 1분봉 차트 이랬습니다. 애매한 건데 왜 그렇게 비중을 태워서 했을까요? 아가방 컴퍼니 1봉 차트 이랬고요. 5분봉 차트 이랬고요. 3분봉 차트 이랬고요. 1분봉 차트 이랬습니다. 미래 나노텍 요거 본전 복구해보려고 엄한 데서 들어가가지고 예, 온팡지게 깨졌습니다. 팔고 난 다음에 다시 본전 가격 줬는데 본전은 아니죠. 어쨌든 반등 줬는데 어쨌든 그랬습니다. 일봉 차트 이랬고요. 5분봉 차트 이랬고요. 3분봉 차트 이랬고요. 1분봉 차트 이랬습니다. HPSP 아쉽죠? <laughs> 요때 되게 사고 싶었는데 이거 못 샀고 그 다음에 올라갔네요. 여기까지만 올라갔어도 한 20만원 정도 복구가 되는 건데 제가 여기 샀었어도 그걸 못했기 때문에 손실 마감. 일봉 차트 이랬고요. 5분봉 차트 이랬고요. 3분봉 차트 이랬고요. 1분봉 차트 이랬습니다. 아이고, 온팡지게 깨졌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의 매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